Bonjour tout le monde, j'espère que vous allez bien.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미엘입니다. 오늘은요, plus, plus 요 발음에 대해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Plus 언제는 s가 발음이 되고 plus 언제는 s가 발음이 되지 않고 또 언제는 연음을 해서 plus라는 소리가 나고, 자, 요런 것들 네, 굉장히 복잡하죠. 그래서 저도 예전에 질문을 많이 해주셨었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각각 답변을 드리곤 했어요. 이번에 챌린지에서도 또 질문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보고 있습니다. 오늘 한번 명확하게 정리를 해보는 거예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선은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plus, 긍정문에서는 일반적으로 기본적으로 s를 포함해서 말을 하죠. plus 이렇게 발음을 하죠. 나는 커피를 더 원한다. Je veux plus de café. Je veux plus de café. 시간이 더 필요하다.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 Il faut plus de temps. Il faut plus de temps. 우리는 자유를 더 원한다. 더 많은 자유를 원한다. On veut plus de liberté. On veut plus de liberté. 그녀는 나보다 일을 더 한다. 더 많이 한다. Elle travaille plus que moi. Elle travaille plus que moi. 또 이런 경우도 주로 s를 발음을 하거든요. 우리 이 더하기 사는 육이야 할 때 이 더하기도 plus 단어를 쓰거든요. 그럴 때도 s를 보통 발음을 해줍니다. deux plus quatre égale six 또는 font six 써주셔도 되고요. 또 여러분들이 이미 발음하고 있던 것들이 있어요. deux plus, un plus 이런 것들 이미 s 발음하고 계셨죠. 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s를 발음하는 경우에 대해서 이렇게 보았고요. 예외로 plus 소리가 나는 경우를 이제 예외로 뺄 수가 있는데 제가 이거를 이제 마지막에 이제 그 경우로 한 번에 알려드릴게요. 이제 두 번째로는 plus, plus 이렇게 s가 소리가 나지 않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어떨 때 가장 많이 알고 계세요? 가장 기본적으로 부정문에서 plus, s 소리가 나지 않는다라고 알고 계시겠죠? 네, 맞습니다. 아까 제가 커피를, 나는 커피를 더 원한다. Je veux plus de café 라고 말했어요. 그러면 나는 더 이상 커피를 원하지 않는다. 어떻게 말할까요? Je ne veux plus de café. Je ne veux plus de café. 이렇게 발음해주면 되겠죠? 나는 더 이상 돈이 없다. Je n'ai plus d'argent. Je n'ai plus d'argent. 더 이상 그걸 원하지 않는다. Je n'en veux plus. Je n'en veux plus. 그리고 구어에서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J'en peux plus. J'en peux plus. 더는 못하겠어. 이런 느낌. 또 이것도 돼요. Moi non plus. Moi non plus. 나도 아니야. 나도 안 해. 영어의 me neither 표현이었죠? Moi non plus. 여기에서 끝나면 너무나 좋겠지만 뒤에 자음으로 시작하는 형용사나 부사가 올 때 plus로 발음이 됩니다. S가 발음되지 않습니다. 또 예시 한번 볼게요. 나는 너보다 키가 크다. Je suis plus grand que toi.
Je suis plus grand que toi. 그녀는 나보다 더 친절하다. Elle est plus gentille que moi. Elle est plus gentille que moi. Plus gentil, plus grand, plus gentil. 그는 나보다 더 빨리 말한다. 말이 빠르다라는 거죠. Il parle plus vite que moi. Il parle plus vite que moi. 그리고 우리 이따 보자 이거 어떻게 말해요? À plus tard, à plus tard. 우리가 이미 알고 있어요. 네, 이미 알고 있습니다. S 소리 나지 않는다는 거 이미 알고 있어요. À plus tard라고 하면은 우리 입에 안 붙죠. À plus tard 이렇게 이미 익숙해지신 거예요. 그러면 그거 사용해서 한번 말해볼게요. 나는 오늘 저녁에 더 늦게 돌아간다, 들어간다 표현해볼게요. Je rentre plus tard ce soir. Je rentre plus tard ce soir. 이렇게 plus로 발음을 했습니다. 조금 정리가 되었죠? 기본적으로 부정문에서는 plus로 소리가 나고 plus 뒤에 자음으로 시작하는 형용사나 부사가 올 때 이런 식으로 plus로 발음을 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연음이 되는 경우죠. Plus 뒤에 모음 또는 무성 H로 시작되는 단어가 왔을 때 이렇게 연음이 되는데요. 발음을 plus, plus 이런 식으로 이제 발음이 되는 거죠. 자, 주로 다 형용사입니다. 나는 Jean보다 더 바쁘다. Je suis plus occupé que Jean. Je suis plus occupé que Jean. 이 영화는 생각보다, 예상보다 더 흥미롭다. Ce film est plus intéressant que prévu. Ce film est plus intéressant que prévu. 이 음악은 다른 것보다 더 듣기가 좋다, 뭐 즐기기가 좋다 이런 느낌. Cette musique est plus agréable que l'autre. Cette musique est plus agréable que l'autre. 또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De plus en plus, de plus en plus. 이미 이렇게 발음하고 있었죠. 점점 더라는 뜻이고요. De plus en plus, de plus en plus입니다. 그리고 plus ou moins, plus ou moins 이렇게 다소라는 뜻을 가진 plus ou moins 요것도 이제 연음을 해주고요. 신기하죠? 다소, plus ou moins 비슷한 표현이 프랑스어에도 있습니다. 이렇게 좀 크게 세 가지 경우로 좀 분류를 해봤는데요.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J'espère que cette vidéo vous aidera. 이거 또 외우려고 하시지 말고 예문들 몇 번 발음하시면서 그냥 천천히 익혀가시면 되겠습니다. 뭐 좀 하면서 가끔 까먹을 때도 있고 좀 깜빡할 때도 있고 뭐 그럴 수 있죠. 그래서 궁금하실 때, 헷갈리실 때 보시면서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되게 익숙해져 있을 때가 올 거예요. 네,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À la prochaine!